메인스토리 1회 오늘 입부했습니다. 방송부? 말 그대로 최악. 근 2년간 실적 없음, 미래 없음, 명성 없음. 아니 나네? 즉 아무것도 없음. 그나마 있던 팬층도 다 떨어져 나가고 이제는 정규방송이랄 것도 사라졌음. 아, 아니네. <clears throat> 단호하게 내뱉어지는 말들은 차마 인정하기 싫은 것들이었다. 혹시라도 방송부에 들어갈 생각이라면 꿈 깨. 도대체 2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물어보는 족족 저런 반응이라니. 속단할 수는 없지만 방송부는 근 2년 사이에 많이 바뀐 듯했다. 나름 잘 나가는 동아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뭔가 크게 잘못되어가는 느낌이야. 그래, 김혜성. 김혜성이라면 분명 뭔가 알고 있을 거야. 안녕, 김혜성. 지금 시간 괜찮아? 안 괜찮아도 어쩔 수 없어. 잠깐만 시간 좀 내. 도대체 무슨 일인데 이렇게 급해? 너 방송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 어? 방송부? 대답하기 어렵니?
아, 그게 무슨 소리야?
방송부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물어볼 사람이 너밖에 없거든. 네가 나보다 먼저 방송부에 들어왔잖아. 먼저라고 해봤자 고작 몇 시간 차이인데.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대답해줄래? 네가 본 방송부의 첫인상. 첫인상이라고 하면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나았다는 거야. 이미 대내외적으로 유명한 이야기였다 이거네. 방송부에 대해서 아무 얘기도 못 들었어? 내 쪽 정보통에 문제가 좀 있었거든. 일단 그건 둘째치고 네가 알고 있는 것들 좀 알려줘. 내가 알고 있는 거라고 해도 별거 없어. 이런 건 정보전이라 별거 없어도 괜찮아. 정보전? 그럼 나도 뭐 하나 물어봐도 돼? 정보 교환인 거지? 좋아, 뭐든지 물어봐. 하루루님, 약 드시고 푹 쉬세요. 왜 그렇게 방송부가 궁금한 거야? 방송부가 궁금한 이유? 그거야 뻔하지 않겠어? 한눈에 반해버렸거든.
김혜성은 약간 난처하게 날 쳐다보았다. 아, 이렇게 말하면 오해하려나? 내가 반한 건 바로 그 방송부 그 자체야. 물론 옛날에는 그러니까 이제 네가 알고 있는 것들도 말해줄래?
알았어.
알려줄 테니까 그렇게 안 붙어도 돼. 사소한 거 하나라도 빼먹으면 안 돼? 2년 전까지만 해도 이 방송부 꽤 잘 나갔던 건 알지? 그 다음을 몰라서 문제지. 아시겠죠? 지금 추임새만 나오고 있죠? 그러니까 음성 지원이 안 되는 겁니다. 그 트랙 같은 거 들을 때나 특별할 때 빼고는 음성 지원이 안 되는 거예요. 사내 연애랑 비슷하네요. 그런데 점점 방송도 엉망으로 하고 사람들 사이에서도 안 좋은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. 안 좋은 소문? 방송부 내에서 큰 다툼이 있었더라고. 다툼? 막 치고받는? 어떻게 싸웠는지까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. 아니, 도대체 어떻게 싸웠길래 2년 사이에 평판이 이렇게 떨어져? 그래서 그 다음은? 다음? 이게 단데? 다야? 정말? 정말로? 어. 난 또 뭐 진짜 큰일이라도 있었다는 줄. 얼마나 큰 걸 상상한 거야. 그런데 괜찮아? 실망하거나 하진 않은 거야? 바보 같긴 하지만 실망할 정도는 아니야. 아, <laughs> 그런 일이 있을까요, 과연? 그래? 오히려 불타오르지 않아? 이런 역경이 있어야 재밌지. 나 이래 보여도 잘해낼 자신 있거든. 이라고 방정맞게 떠들어댄 내 입을 꼬집어주고 싶다. 바보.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데 다시 말해주실 수 있나요? 3월을 끝으로 방송부가 폐부된다는 말? 폐부... 폐부? 그래도 다행인 건 1학년들은 아직 정식 입부가 아니라 자유롭게 다른 동아리에 갈 수 있어. 원래 우리 학교가 1인 1동아리잖아. 아, 1인 1동아리제잖아. 중간에 갈아타기 없기인데 잘 됐지? 잘 되긴 뭐가 잘 돼요. 정식 입부든 아니든 그렇게 쉽게 남의 미래를 결정짓지 마시라고요. 갑자기 폐부라니 이런 급전개가 어딨어요. 이 바보 부장.
거봐. 첫날부터 이 모양인데 일주일도 못 버틸 거라고 했잖아. 슬비양, 괜찮니? 전혀 안 괜찮아요. 다들 정말 이래도 되는 거예요? 미련 없어요? 없다라고 말할 순 없겠지만 이미 정해져 버렸는걸. 이미 정해진 건 없어요. 뭐라고 했니? 이슬비 사전에 이미 정해졌다라는 건 없어요. 절대 없다고요. 그러니까 갈 거예요. 가긴 어딜 가려고? 폐부를 막을 만한 힘이 있는 사람, 방송부 담당 선생님한테요.
막내 작가님.
어? 진짜 가는 거야? 그럼 가짜로 가겠어요? 아, 야, 그렇게 노려보면 무섭잖아. 뭔가를 해보지도 못하고 꺾이는 거 성미에 안 맞거든요. 그래도 너무 급작스럽지 않아? 가자, 김혜성.
나?
당연한 거 아니야? 1학년끼리 뭉쳐야 살지. 당황해하는 김혜성의 목덜미를 낚아채 그대로 교무실로 내달렸다. 이야, 우리 1학년들은 참 활기도 좋아. 안 쫓아가봐도 되겠어? 아무래도 사고 칠 것 같은데 가봐야겠지? 다녀와. 가봤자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을 텐데 괜한 시간 낭비한다니까. 글쎄, 드라마틱한 일이 벌어질지도. 헛소리. 그런데 한 선배는 엄청 즐기는 눈빛이네요. 건욱은 말대로 뭔가 재미난 일이 벌어질 것 같아서 말이야. 이 상황이 재밌는 건 선배랑 한건우뿐일 겁니다. 그러려나? 그러려나? 왜 목덜미에서 걸려? 왜 그래? 선생님! 왜 다들 이렇게 몰려다녀? 이슬비, 김혜성, 반도제 너까지. 후배들 성화에 못 이겨 와버렸습니다. 성화 부린 적 없거든요? 일단 선생님, 이야기 들었습니다. 단도직입적으로 찾아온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맹랑해서 죄송합니다. 하지만 철회해주세요.
우와!
우리 1학년 완전 멋있어! 아, 좀 부장! 도와줄 거 아니면 옆에서 방해하지 마세요. 어? 내가 뭘? 억울해.
도대체 이게 다 무슨 말이야? 나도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갈 수 있게 말해줄래?
방송부가 폐부한다고 들었습니다.
아하, 난 또 뭐라고. 그건 못 변경해. 이미 학생회에서 결정 내렸어. 학생들이 너무 많이 불만을 제기해서 어쩔 수 없어.
그건 작년 일이잖아요. 올해는 다를 거예요.
다를 거 없어 보이는데 말이야. 오히려 사고 뭉치가 하나 둘. 아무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
할 말 더 없으니 가라는 투의 선생님 뒤로 가만히 있던 김혜성이 불쑥 튀어나왔다.
제가 알기로는 폐부 관련해서 아직 승인 단계라고 들었습니다.
김혜성!
아, 이건 또 새로운 국면?
승인 단계? 그게 무슨 말이야?
말 그대로 아직 폐부에 대한 승인이 안 떨어졌어.
그 승인은 언제 떨어지는데?
그것까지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지금 당장은 아닌 게 확실해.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곧 그렇게 될 거야. 어차피 너희 제대로 된 방송도 못하고 있잖아. 지금 폐부되나 나중에 폐부되나 그게 그거야.
그게 어떻게 똑같은 문제예요.
그렇게 성내지 마. 어떻게 해보려고 했으면 2년 전에 했겠지.
2년. 그 2년! 그 망할 2년 때문에! 우와! 아, 그냥 2년이라고 말하는 건데 욕하는 것 같네. 어쩔 수 없네요. 폐부 철회해주세요. 아니, 선생님이 힘 좀 써주세요.
<clears throat> 너 답정너냐?
답정너 할게요. 그러니까 힘 좀 써주세요.
싫어. 안 돼. 귀찮아.
방송부 담당 선생님이 그러셔도 되는 거예요?
그래도 돼. 나는 최대한 길고 가늘게 살고 싶어. 너희랑 엮여서 위태로워지는 건 사양이야.
선생님.
자, 자, 두 분 그만 싸우시고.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요?
부장.
덕후님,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또 무슨 말을 하려고?
에이, 쌤도 참. 이상한 말이 아니라 솔로몬의 지혜라는 겁니다. 어차피 폐부가 되는 건 3월 말, 그리고 방송부 첫 방송은 3월부터 시작이잖아요?
그래서
첫 방송을 해서 반응이 좋으면 계속 동아리를 유지하는 겁니다. 만약 반응이 안 좋다면 깔끔하게 폐부하겠습니다. 잠시만요, 부장. 동아리를 두고 도박을 하자고요?
귀여워. 귀여워. 반도재 너무 귀여워.
반도재 너무 귀여워.
아우, 감사합니다. 부장은 어이없게도 장난스러운 윙크로 단숨에 내 입을 다물게 했다. 완전 못 볼 거 봤어. 안 보는 삽니다.
귀여운데.
귀여운데? 귀여운데? 혜성이 말대로 아직 승인 단계라고 하잖아. 이 부장 좀 믿어봐봐봐. 그래서 진짜 하자고? 이 기회에 저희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데 어떠세요? 말리는 기분인데. 그리고 막내 작가님, 도박이라고는 해도 이 길이 유일한 살길 같지 않아? 예랑님, 감사합니다. 이건 뭐야? 속마음 엿듣기를 구매할 수 있대? 어떻게 구매할 수 있다는 거야? 이거 소리 들을 수 있다는 거야? 어허. 높은 호감도의 선택지가 자동 표시됩니다. 속마음 엿듣기를 구매하면 높은 호감도를 들을 수가 있대요. 이걸 전부 다 사야 되는 거야? 이걸 다 들으려면?